응.
그렇죠? 우리 저번에 타봤죠?
또 죽어. 태워도 죽어. 또 죽어.
오랜만에 말 똑바로 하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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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무서워, 아, 무서워, 아, 무서워, 아, 무서워.
어! <laughs>
우와, 민서 좋아? 최고의.
은서야.
엄마, 이거 봐봐, 나머지.
은서야.
음, 나뭇잎도 뭐
배 같아, 배 같아.
민서야, 은서 옆에 앉아봐.
물들었네. 저렇게 저렇게.
은서 옆에 앉아.
유한아, 여기 뒤에 와봐.
은서 옆에.
뒤에 와봐.
옆에 딱 앉아.
우와, 멋있지?
은서야, 언니 옆에 앉아. 민서, 어, 최고. 민서야, 은서 옆에 더.
안 돼?
응?
이렇게, 여기, 여기, 일리.
저지 안 돼?
응.
엄마, 이거 저지 안 돼?
됐어. 은서야.
엄마 한 번 탔으면 또 타야 돼?
뭐야?
타도 돼. 괜찮아.
근데 이거 뭐야? 아이아이, 에이아이 카메라는 뭐야?
옛날에
아니, 앉아.
아빠 옛날에 택시 있지?
응, 유한이 이리 와봐. 빨리.
너도 잘 가면 올라고.
유한이 이리 가봐. 무서워, 안 무서워?
잠깐만, 유한아. 잠깐만.
올라.
은서야. 은,
어떤데 시작이 뭐야?
민서야, 엄마 봐봐. 입 빼고!
아빠 나 이거 아빠가 주고
뭐든지 다 입에 넣으면
응.
있어.
큰일 났어, 너 진짜. 은서 엄마 봐.
어떤 게 진짜인지 몰라, 몰라, 몰라.
은서 엄마 봐. 저 입에 자꾸 넣어서 큰일 났어. 네, 주머니에 넣으세요. 주머니에 넣어요.
어떤 게.
이러고.